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에게 요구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크리스천뿐만 아니라 신앙이 없는 다른 종교에서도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같은 믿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더라도 그 믿음을 이해하는 것은 다 다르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믿음은 일단 하나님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있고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것입니다. 김남구 목사님은 믿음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분의 뜻을 쫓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끝이 없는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즉 믿음은 한번 믿음을 가졌다라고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번 가진 믿음은 끝까지 그것을 유지하기 위하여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이고, 한번 믿음을 갖는 건 좀 어려울 줄 몰라도 그 한번 갖게 된 믿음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이 믿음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소명은 끊어냄으로 시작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자, 무엇을 끊어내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모르는 환경, 하나님을 몰랐던 과거, 하나님을 모르는 가정과 상황 가운데서 벗어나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브라함이 있는 이 상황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일을 도저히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런 이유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두서없이 갑자기 떠나가라고 합니다. 또 왜 가야 되냐는 질문도 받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이 방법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끊어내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 그 단어가 바로 떠나다와 가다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몰랐던 지금의 상황에서 떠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즉 행동하라는 것인데 믿음을 위하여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그의 나이가 몇이었습니까? 사 절 후반부에 이렇게 나오죠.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칠십오 세에 떠나라는 것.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칠십오 년간 지났던 그 환경들, 가정들, 상황을 다 버려두고 낯선 것으로, 새로운 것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단은 단순히 지역으로 이동하라는 것이 아니라 어떤 영적인 부분을 표현하자면 죄와 사망의 길을 떠나서 이제는 생명과 복의 길로 옮겨가라는 명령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믿음을 설명하고 생각하고 있지만 이 믿음을 실행하는 것을 상당히 어려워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즉 믿음을 가졌다, 믿는다라고 하냐면 행동을 해야 되고 그대로 실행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믿음을 실행해야 되는 걸 알면서도 왜 그것을 잘 하지 못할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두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나 생각과 계획만 있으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생각과 계획으로만 실패해도 크게 데미지를 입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행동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실패가 눈에 드러나게 되고 원하지 않는 결과에 따른 행-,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것. 그것이 잘 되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잘 안 됐을 때 이제 그거에 대한 책임이 두렵기 때문에 그 믿음을 쉽게 행동하지 못하고 우리가 마음속으로만 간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믿음에 대한 책임은 누구한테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믿음 생활에 대한 행동을 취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내가 생각한 대로 되지 않고 뭔가 실패한 것 같다고 생각했을 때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지 않고 바로 하나님한테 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믿음대로 행한다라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 말씀대로 했을 때 그거에 대한 실패, 그 결과에 대한 것은 누구한테 물을 수 있냐? 바로 하나님한테 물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즉, 믿음은 하나님의 뜻에 응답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뜻에 응답했을 때 그 책임을 우리가 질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절, 이 절 삼 절을 보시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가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책임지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믿음대로 행하면 책임지고 이렇게 되도록 내가 보장해 주겠다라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어떤 약속인지 우리가 다시 봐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끊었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을 끊었다라는 건 또 다른 말로 포기했다라는 것인데 무엇을 포기합니까? 세 가지를 포기했습니다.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포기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세 가지를 버리셨을 때 또 다른 세 가지를 약속해 주시는데 바로 땅과 민족과 복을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향을 떠났지만 거처할 땅을 주셨고, 친척을 떠났지만 민족을 주셨고, 육적 아버지의 집을 떠났지만 영적 아버지와 함께하는 누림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인간적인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재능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살아왔다라면 이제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하나님의 주시는 것으로 바꿔 살아가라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그는 인간적인 도움을 전혀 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는 족장사회였습니다. 즉 모든 가족과 친척이 그 주위에만 살고 있었기 때문에 다른 지역으로 갔을 때 가족으로부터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었고 친구로부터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의미하는 건 무엇이냐면, 즉 사람이 아닌, 자기 주위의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과 하나님으로부터 난 것을 통해서만 도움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도 우리에게 그렇습니다. 우리가 먼저 의지해야 될 것은 사람도 아니요, 재물도 아니요, 우리가 어떤 도구도 아닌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통해 보냄받은 사람들, 하나님을 통해 인도된 사람들, 하나님을 통해 돕는 손길을 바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상황일지라도 우리의 계획대로라면 언젠간 반드시 우리에게 교만이 될 수도 있고 또 교만을 통해 좌절을 가질 수도 있지만 도리어 이것들이 하나님을 통해서 온다라면 이것은 겸손과 감사로 고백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의 것을 비워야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채울 수 있는 하나님은 단순히 동일한 걸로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으로 부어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본전이 아닙니다. 갑절의 이상의 것으로 부어주십니다. 아브라함이 포기한 것과 지금 하나님이 주신 것을 비교해 보십시오. 비교가 됩니까? 전혀 비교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현실적으로 좀 가지고 보면 이러한 삶, 비슷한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많은 간증을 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좀 볼 수 있습니다. 간증자들이 하는 그들의 이야기를 보면 항상 위기와 고비와 고난이 뒤따릅니다. 그들이 겪는 어려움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이들이 말하는 고난과 위기와 고난은 무엇입니까? 바로 모든 것을 잃었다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간증을 들어보면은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안 돼도 저렇게 안 될까? 어떻게 저렇게 하루아침에 힘들게 될까? 어떻게 저렇게 하루아침에 어려운 상황으로 경험하게 될까? 그리고 그들이 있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것들입니다. 가정을 잃은 사람도 있고요. 재정을 잃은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건강을 잃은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잃었다라는 것을 비웠다라고 표현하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가면서 이분들이 변화되기 시작하고 회복되기 시작하고 예전에 눈에 보이는 것만큼의 채워짐은 없지만 도리어 하나님의 채우심으로 인하여서 지금은 자랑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한다라고 이들은 고백하며 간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들의 간증을 들을 때 가끔 동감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상황을 겪지 않았고 그런 모습을 우리가 아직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들의 공통적인 고백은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려움을 겪었음에도 지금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하나님을 경험한 지금 이 모습이 가장 좋고 가장 기쁘다라는 고백입니다. 자신의 것으로 의기양양했고 소시적 잘 나가던 사람이었지만 그것을 비우는 과정, 아프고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 자리가 하나님의 것으로 채움을 받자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라는 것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지금 항상 무엇인가를 채우려고 합니다. 만족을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항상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럴 때일수록 먼저 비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것으로 채우기 때문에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면 언제나 그것은 충만하고 넘치고 벅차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복은 우리가 비워야만이 가능한 복이 되는 것입니다. 나를 비우면 예수님으로 채워지고, 욕심을 비우면 나눔으로 채우시고, 교만을 비우면 겸손으로 채우시며, 미움을 비우면 사랑으로 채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또 혼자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오 절을 보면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처음에는 가족과 친척을 떠나라고 했는데 아브람 혼자 떠난 것이 아니라 지금 오 절을 보면 여러 사람들과 동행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일까요? 아니, 모든 사람을 떠나라 했는데 왜 갑자기 사람을 끌고 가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의 표현을 항상 혼자 하지 않고 이렇게 동행하며 누구와 함께 생활하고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약속을 성취받는 증거를 인정할 믿음의 동역자를 허락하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또 사랑을 얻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롯과 사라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브라함과 함께 있으므로 아브라함의 복뿐만 아니라 그들 나름의 은혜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구원을 받는 은혜를 받습니다. 사라는 늙은 나이에도 이삭을 출생하는 은혜를 받습니다. 또한 아브라함과 함께했던 사람들도 기록되었진 않았지만 그들 나름대로의 은혜를 받았고 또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은 보잘것없을지라도 우리가 마음을 같이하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돕고 함께 기도해주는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와 감격이 함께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가는 교회도 계속 소식을 전하고 이야기를 하는 은혜가 자랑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이런 은혜를 받고 있으니 이렇게 기도해 주신 분들, 이렇게 돕는 분들도 이거와 다른 동일한 은혜가 그들에게도 전해질 것이고 또 그 은혜 받은 것으로 또 하나님이 넘치게 해주신다는 것을 같이 경험하고 싶기에 우리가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믿음은 결국 하나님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과정은 우리가 어떻게 뭐 깨달았다든지 아니면 어떻게 기도하다가 뜨거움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 결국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거라고 해서 예수님을 인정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여 신앙을 갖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아니고 이것을 부정한다라면 결국 불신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는 시작은 그냥 마음에 내켜서 기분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면서 우리가 믿음이 시작되고 그 사랑을 알게 되는데, 그 사랑이 무엇냐는 것입니다. 어떤 따뜻하고 짜릿하고 설레는 감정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임을 알게 하시고 죄 때문에 영원히 죽어야 함을 알게 하시고 그러나 영원한 죽음에 갇힌 것을 볼 수 없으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통하여 그 십자가를 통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그리고 나의 죄를 해결시켜 주신, 영벌에서 영생으로 보내시는 그 긍휼과 아픔과 눈물의 사랑을 알게 돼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의 손 내미실에 우리가 감격하고 회개하고 눈물, 한, 눈물 흘리며 탄식할 때에 그때 우리의 믿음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영혼을 하나님의 자녀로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는데 우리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의 팀워크 때문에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게 되고 신앙을 갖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결단, 그 하나님의 단순한 명령에 움직이는 거에 대하여 대단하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더 나아가서 그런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그 아브라함을 계획하시고 그 아브라함의 삶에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가 놀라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별명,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이 잘해서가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거라는 것이죠. 우리도 믿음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믿음으로 인정받는 아브라함을 부러워하기보다는 지금도 동일하게 여러분들을 믿음으로 이끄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우리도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믿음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의 사람이 되어갈 때 가장 먼저 하는 행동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그가 그곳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믿음의 주체인 하나님을 향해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감사와 경배를 드리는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소요리문답이라는 교리 교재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먼저 나오는 첫 번째 질문은 이것입니다. 인간의 최고의 목적이 무엇인가? 즉, 인간은 왜 사는가? 인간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 여러분은 이미 이 답을 알고 계시죠? 무엇입니까? 인간의 최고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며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뭐냐는 것이에요.
자신을 예배하고 하고 자신과 함께함으로 즐거워하는 삶이 사람을 창조한 목적이라는 것이고, 즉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따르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시작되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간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께 단을 쌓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예배를 드려왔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만 단을 쌓은 게 아닙니다. 그 이전의 모습도 보면 아벨도 제사를 드렸습니다. 노아도 홍수가 끝난 후에 방주에서 나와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그렇지, 믿음을 가진 사람이 당연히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것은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런 뻔한 이야기를 왜 아브라함 이야기에도 이렇게 특별하게 써놨을까요? 그것은 아브라함이 단을 쌓는 그 제단의 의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어디서 단을 쌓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아브라함이 단을 쌓은 장소는 즉 하나님이 없었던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던 지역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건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교회 예외, 교회 장소 밖에서 예배드리는 거에 대해서는 낯설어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이 예배라고 항상 표현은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격식 갖춘 예배에 대해서는 낯설어하지 않고 다른 데서 우리의 모습으로 여러 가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모습은 낯설어하는 모습. 그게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는 지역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 즉 우리의 환경이 어떻든지 우리의 상황이 어떻든지 결국 하나님만을 향해 살아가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주일날 모여 함께 예배 드리는 것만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가정에서, 또한 회사에서, 일반적으로 사람을 만날 때 그냥 교회 밖에 어떤 모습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모습 자체가 예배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즉 믿음을 실행하는 모습이 아니냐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것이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를 즐거워하는 삶은 아닐까요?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의 삶은 어떠하십니까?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동시에 불평과 불만도 같이 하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서도 가끔은 하나님의 이름을 먹칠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하면서도 가끔은 죄를 지으려고 하나님을 멀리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만 믿는다고 하면서도 상황과 환경에 따라 내 생각과 내 계획을 앞세울 때도 있습니다. 오늘 이 아브라함의 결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있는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을 찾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과 은혜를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그렇습니다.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가끔은 이 믿음은 내 것이라고 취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쁠 때는 하나님을 찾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멀리하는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능력임을, 하나님의 은혜임을 다시 한번 알려주셨으니 이 믿음의 시작이, 이 믿음의 근원이 하나님을, 하나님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